안녕하세요. 반룡인수한의원 한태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전편에 이어서 2부 육영수 여사에 관한 관련주의 인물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는 대한민국의 국제적 상황에 대한 인식이 필요합니다. 피상적인 인식이 아닌 바탕에서 깔려있는 물밑의 진실을 알아야 합니다. 전편에 미국의 철수 문제에 대해서 다급했던 박정희 대통령은 핵개발을 하려고 하였고, 또한 만주 땅을 개발을 해보려고 모정보부장을 은밀히 소련에 보내서 의향을 타진하였었다. 이 문제가 미국의 눈에 난 것이다. 원래 남로당의 전력이 있다가 선배로부터 이북 공산당의 행태가 진정으로 모두가 잘 사는 공산주의가 아닌 그들만의 왕조를 만들고 인민은 돌보지 않는 것을 알게 된 박정희 대통령은 좌에서 전향을 하는데 이덕에 사형될 뻔하다가 풀려나왔고, 하지만 초기에 박정희 대통령이 남쪽에서 혁명을 하자 북한의 김일성은 우리가 통일되는구나 하고 기대를 했었다. 그리고 미국은 박정희 대통령을 좌경화된 인물로 알았기에 쿠데타를 철회하라고 압박을 넣었지만 박정희 대통령이 반공을 국시로 들고 나오고 진정성에 가라앉았던 것이다. 그런데 이 같은 박 대통령이 만주 개발을 위해서 밀사를 보내는 것이 미국의 눈에 띄자 가만히 둘 수가 없었단. 개척자로서의 미래를 보는 시각을 가졌던 태양인 박정희는 상대방 눈치를 보는 탐지 능력보다는 이를 추진하여서 나라가 잘 먹고 잘 사는 방법을 찾느라 여념이 없었다. 중동 특수로 한국이 달러를 벌어들였고 중동의 사업들이 끝나가면서 박 대통령은 그 많은 중동 개발에 사용되었던 장비를 가지고 만주를 생각해냈었다. 그러나 미국은 이미 그전부터 소련의 큰 시장을 바라보고 소련 해체를 위한 백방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었는데, 즉 소련을 민주화시키고 철의 장막을 해제함으로써 무궁무진한 소련의 지하자원과 이를 재가공하여 전세계, 즉 죽의 장막과 철의 장막을 해체해버리면 세계의 가장 큰 시장을 확보할 수 있다는 이점 때문에 이를 위해서 한국을 교두보로 생각을 하고 남북을 열어버리려는 생각을 하고 있었다. 왜냐하면 중국과 소련이 열렸을 때 이곳의 자원을 배로 실어서 미국으로 가져와서 재생산을 하여 상품화시켜서 다시 전세계, 또 중국과 소련으로 내보내는 것은 몇 달이 걸리는 일이다. 그런데 미국이 철의 장막과 죽의 장막을 열어버리면 실제로 혜택을 입는 것은 일본이다. 미국은 한국을 중요시 여긴 것은 두 대륙을 향한 미사일 기지로서의 한국의 역할도 있지만 실제로 한국을 남북을 열어버리고 왕래하게 하고 미국이 한국 내 기업들을 소유하게 된다면 쉽게 중국 소련의 자원을 한반도 내에서 재가공하여서 남북철도를 통해서 대륙으로 보낼 수 있어서 IBRD 차관을 통하여 한국 내의 도로를 남북한이 열리면 사용할 수 있는 물화 수송의 역할을 위하여 매우 큰 남북한 도로를 뚫고 있었다.
그리고 남북이 열렸을 때 국내 기업의 주권을 장악해버리면 결국 한국 내의 다수 기업들은 미국 손에 들어가서 이권을 쥘 수 있어서 대륙을 배로 건너가고 건너오는 비용의 낭비가 없어질 것으로 생각하였다. 이러한 복안을 가지고 있는 미국이 소련을 눈독을 들이고 있는데 박정희 대통령이 먼저 소련에 손을 내미니 이는 당연의 괘씸죄였다. 더더군다나 공산권에 손을 내미는 것은 박정희가 진정으로 전향한 것인지를 의심하게 하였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러한 것이 내가 역사를 전공한 사람으로서 당시 박정희 대통령의 시해 사건을 보는 시각이다. 전두환의 1212 사태가 없었다면 최규하 내각에서 아마도 박정희를 독재자로 몰고 김재규를 반독재의 영웅으로 말들었을지도 모른다. 감이 빠른 당시의 전두환은 실세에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사정을 알고 덮쳐버린 것이 10.22 사태이다. 다시 박정희 대통령 시해 사건으로 돌아가서 차지철도 역시 태양인이다. 짙은 눈썹에 뚜렷한 성격, 코에서 숨이 흥분되어서 나오는 것은 태양인의 호출지력, 숨을 뿜는 힘이 강해서 벌어지는 것이다. 태양인의 방원형 얼굴 네모지면서 동그란 얼굴의 전형이다. 태음성 태양인이다. 무단한 성품이 있어서 확 쓸어버릴 것을 이야기하는 사람이다. 같은 태음성 태양인의 박근혜 대통령도 있지만 태양인은 고난을 겪어야 힘이 생긴다. 박근혜 대통령은 청와대에서 공주처럼 자랐기 때문에 세상 물정에 어두웠을 것이고 차지철은 험한 세상을 겪으면서 태양인의 강성이 더욱 발달한 것이다. 삼국지에 나오는 장비 또한 태양인이다. 유비가 제갈량을 찾아서 삼고초려하는데 기다려도 나오지 않고 낮잠을 자고 있다고 동자가 전하자 확불질러 버리자고 한 게 장비이다. 아마도 차지철 같은 성품이었을 것이다. 박근혜 대통령이 소 같은 태음성 태양인이라면 차지철은 코뿔소 같은 태음성 태양인이 었을 것이다. 차지철은 어머니에게만은 엄청난 효자였는데 어린 시절이 불우했기에 믿을 사람이라곤 어머니뿐이었기 때문이다. 어렸을 땐 배다른 형제들에게 무시당하고 맞고 살았는데 그가 출세하자 이 형제들이 꼬리 흔들며 찾아왔지만 차지철은 차가운 목소리로 형제, 나에겐 어머님밖에 피부치가 없는데. 그가 얼마나 효자였는지는 노태우 회고록에도 어느 정도 엿볼 수 있다. 어느 날 박정희의 여름 휴가에 차지철과 함께 대동한 노태우는 박정희 가족들과 함께 수영을 즐기고 있었다. 그때 박정희가 차지철 보고 물에 들어올 것을 권유하자 차지철은 즉각 거부했다. 박정희가 다시 강권하자 차지철은 마지못해 바닷물에 종아리를 담궜으나 파도가 얕게 치자 즉시 질겁하며 달려나갔다. 거의 공수병 환자 같은 모습에 의아해진 박정희가 이유를 묻자 차지철이 어머니가 물에 들어가지 말라고 하셨다.
라고 대답했고 그 뒤로 박정희는 차지철에게 수영을 시키지 않았다고 한다. 차지철은 박정희를 거의 신처럼 떠받들었는데 그런 박정희의 권유조차 어머니의 말보다는 후순위였던 것이다. 뭔 개소리냐? 다시 찾아오면 그땐 제대로 살아남기 어려울 테니 얼씬도 하지 마라. 라고 하며 문 앞에서 내쫓았다고 한다. 박근혜는 태음성 태양인이고 박근령과 박지만은 태양성 태음인이다. 박정희 대통령처럼 소음성이 없는 태음성이라 뚝심은 강하지만 말주변이 크게 섬세하거나 정곡을 찌르지 못하고 감정이 앞선다. 쉽게 하야한 것도 그렇고 이는 태양인의 마음에 스스로 아랫사람들을 잘 관리하지 못하여서 죄송스럽고 부끄러운 마음 때문에 내려간 것이다. 지도자로서 제 역할 못하였다고 생각하니 엉터리 같은 소리에 맞대응을 해서 투쟁을 할 생각을 안 하고 그냥 편안하게 하야한 것이다. 국민이 싫어하면 내가 하야하면 되지. 박근혜 대통령의 잘못은 주위에 사람을 잘못 둔 데 있는 것이지 태양인이 부정부패로 착복을 한다는 것은 귀가 밝은 태양인은 도저히 양심에 절여서 할 수 없는 일이다. 귀가 어두운 태음인은 조단위로 헤쳐먹고도 남들이 모르게 위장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고 사람은 누구나 그런 것 아니야 하면서 자위를 한다. 후환이 두려워 주위에도 조금씩은 나누어 주면서 해먹으니 국가돈은 공돈이 아니고 공돈이다. 공공의 돈이 아니고 주인이 없는 돈이다. 이는 태양인이 아무리 어리석고도 선악을 아는데 이러한 관점에서는 태양인이 사사로운 이익을 위해서 사취를 한다는 것은 불가한 일이다. 이는 체질적 특성이라 만약 그렇다면 태양인이 될 수가 없다. 중이 싫으면 절단하면 그만이지 않은 마음이었을 것이다. 만약 소양성 태양이나 소음성 태양이었으면 그렇게 행동을 안 했을 것이다. 태양성은 뚫고 나가는 힘인데 소양성이나 소음성 태양 같지 않고, 즉 사슴이나 토끼와 같지 않고 소 같은 성품이 태음성 태양의 특징이다. 튀자 않으려 하면서 무궁무진한 끈기와 실천력을 가지고 있지만 치고 나가거나 싸움을 하는 데는 태양인의 추진력이 태음성 때문에 무뎌져서 약화가 된다. 둘째는 박근령으로 태음인이다. 태양인 고집과 태음인 고집이 맞붙었으니 형제간의 우애가 좋을 리가 없다. 태음인에게는 태양인이 옳은 것을 견지하면서 주변 눈치를 안 살피는 게 독선으로 보였을 것이고 태양인에게는 태음인 하는 일이 타협으로 보였을 것이다. 막내인 박지만도 역시 태양성 태음인이다. 감정에 쉽게 휩싸이는 박지만은 부모 사후에 많은 심정이 폭발을 하게 되니 일시적으로 마약으로도 손을 대서 망각해보려고 도하였고 여러가지 개인적인 어려움이 있었을 것이다. 3부에서 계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